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023년 6월 15일 코멘트입니다. 이미 예상대로 Fed는 어저께 지금은 완전히 중단하는 것이 아닌 잠깐 쉬면서 지켜보겠다라는 의미로 발표하면서 금리를 동결했습니다. 미국의 인플레가 진정이 되기 시작했고 고용시장은 여전히 활발하기 때문에 지난 15개월 동안 금리를 올렸던 것을 당분간 쉬면서 향후에 금리의 인상이 필요하다면 할 수도 있다 라는 것을 발표했고, 이것이 이제 시장에서는 역시 루머에 사서 뉴스에 팔라는 격언대로 상승보다는 하락과 차익 매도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Glory to Hong Kong이라는 노래는 홍콩에서 이제 전면 금지가 되었습니다. 14일 날부터. 그래서 이제 홍콩의 애플의 아이튠, 뭐 스포티파이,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이런 데서 검색도 안 되고 배경음악으로 쓸 수도 없게 되었습니다. 사실 뭐 이미 학교에서는 2020년부터 이 노래는 금지곡이었습니다. 그리고 마이크로소프트사의 690억 불, 87조 9,750억 원 정도의 엄청난 규모의 액티비전 블리자드 인수는 미국 연방거래위원회가 이 거래에 이의를 제기한 캘리포니아주 연방법원 판사에 의해 일시적으로 차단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또한 영국의 경쟁규제 당국도 이들의 인수합병에 거부권을 행사했거든요. 그래서 마이크로소프트사가 항소하는 중입니다. 이렇게 거대한 회사의 합병은 그렇게 쉬워 보이지 않습니다. 우리나라의 대한항공과 아시아나항공의 합병도 마찬가지겠죠. 미국의 도로교통안전국에서 발표한 데이터에 의하면 테슬라의 오토파일럿 소프트웨어가 2019년 이후 17건의 사망사고와 736건의 충돌과 관련이 있다고 합니다. 테슬라의 오토파일럿 자율주행은 운전사가 완전히 핸들에서 손을 놓고 가는 게 아니거든요. 그냥 도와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운전사가 운전할 때 도움을 주는 것을 지원하는 시스템이지 완전한 자율주행이 아니기 때문에 미국의 교통부 장관도 오토파일럿이라는 명칭에 오해의 소지가 있다라고 말했습니다. 구글의 모기업인 알파벳은 어제 디지털 광고 사업에서 반경쟁적 관행으로 인하여 EU의 반독재 규제 당국에 의해 기소가 되었고요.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아마 일부 디지털 광고 사업을 매각해야 할지도 모른다고 합니다. 이렇게 큰 회사들에 대해서 반독과점 뭐 이러한 그 규제가 점점 강화되고 있고 부과되는 벌금도 액수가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글로벌 투자 은행들은 중국의 위안화가 미국의 달러 사이에서 금리의 차이도 있고, 왜냐하면 중국은 금리를 내리고 미국은 금리를 올렸으니까요. 그리고 중국 정부는 더 많은 부양책을 실시하니까 더 많은 위안화를 사용해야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아시아 통화 중에서 위안화가 올해 들어와서 현재까지 4%, 달러 대비 4% 하락을 하면서 최악의 실적을 보여주는 통화가 되었습니다. 어제 위안화가 달러 대비 7.1643 위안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마이크로소프트사의 빌 게이츠가 어제 중국에 도착을 했고요. 이번 주 금요일 날 시진핑 주석과 1대1 미팅을 합니다. 이것은 최근 들어서 일반 기업인들과 시진핑 주석이 처음으로 하는 미팅입니다. 그리고 지금 IMF는 지금 굉장히 어려운 파키스탄이 예산을 충분히 거두들이지 못하고 있다라고 비난을 하면서 7월 31일 날 예정된 67억 불, 8조 5,400억 원입니다. 이 규모의 새로운 달러 지원 프로그램이 어려울 수도 있다라고 했습니다. 한국의 5월 실업률은 시장조사가 실시된 1999년 6월 이래 최저치인 2.5%까지 하락을 했습니다. 낮은 경제 성장률의 조짐에도 불구하고 노동시장은 여전히 견조하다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푸틴 대통령은 우크라이나에서 싸우고 있는 러시아 군을 위한 무기 생산량이 3배나 늘어났음에도 불구하고 충분한 첨단 무기가 부족하다고 인정을 했습니다. 그는 또한 전쟁이 시작된 이후 러시아군의 54대의 탱크를 잃었다고 발표했습니다. 그가 이러한 손실을 인정한 것도 처음입니다. 에르도간 튀르키예 대통령은 어제 나토 회원국들이 7월에 만나기 전에 스웨덴의 나토 가입을 비준하라는 서방세계의 압력을 거부했습니다. 서방세계 관리들은 그가 지난달 대선에 성공하면서 외교 문제에 대해서 조금 입장이 완화되기를 기대했지만 아직까지 진행된 것이 없는 것으로 보입니다. 프랑스의 마카롱 대통령은 금요일에 파리에서 일론 머스크를 만나 전기차 공장에 대해서 미팅을 한다고 합니다. 프랑스는 중국의 BYD와 테슬라와 이야기를 하면서 그들이 프랑스의 공장을 세우길 원합니다. 근데 다른 EU의 국가인 스페인도 지금 마찬가지거든요. 그래서 그쪽도 경쟁을 같이 하고 있다라는 얘기고요. 러시아의 국영 자동차 엔진 개발 연구소인 나미, NAMI입니다. 나미는 수요일에 독일의 보쉬가 소유했던 자동차 잠금 방지 브레이크 및 기타 시스템을 생산하는 공장의 지분 100%를 인수했습니다. 이미 나미는 러시아에서 나가는 자동차 회사들의 자산을 사서 모으고 있는 중이에요. 그들은 이미 르노, 닛산, 도요타의 자동차 공장을 인수했습니다. 그리고 미국은 방공 시스템 및 차량 등을 포함한 3억 2,500만 불, 4,143억 원 정도 규모의 우크라이나를 위한 새로운 군사 지원 패키지를 발표했습니다. 이거는 비상시에 의회의 승인이 없이 대통령의 권한으로 급히 전달되는 그런 패키지인데 40번째입니다. 상당히 많이 지원을 했습니다. 그리고 저 카페에다가는 첨부를 했는데요. 우리가 학교 때 배웠던 메르카토르 도법, 이거는 굉장히 오류가 많죠. 그거가 아닌 호버다이어식의 실제 면적을 고려한 세계 지도를 첨부했습니다. 그러니까 그린랜드가 얼마나 작은지, 호주가 또 얼마나 큰지, 그리고 남극 대륙이 얼마나 큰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럼 오늘도 즐거운 목요일 되시길 바라며 네, 또 연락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